반갑습니다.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. 어, 역시나 airdrop은 어, 믿을 게 못 되네요. 사월 십사일 날에 저도 그 airdrop을 한다는 소식을 뭐 다른 기타 정보를 통해서 어, 진행을 했는데, 어, 트론코인 airdrop 한다고 사천 트론을 준다고 해서 했는데, 뭐 다들 뭐 긴가민가 했겠지만 역시나네요. 접속을 하면 뭐 한 몇 분을 기다려야 됩니다. 몇 분을 기다리고 있으면 어, 진행이 안 되거나 아예 로딩이 안 되거나, 어, 그리고 첫 화면이 뜬다고 하면은 모르겠습니다. 뭐 사람이 몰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왜냐하면 오월 오일 날에 지급을 한다고 했으니까 얘네들이. 근데 접속을 해보면 상태가 이렇습니다. 그러다가 접속이 되면 채팅창이 떠가지고 어, 뭐 hello 뭐 반갑다라고 뭐, 뭐 에이아이 채팅봇이 떠들던데 또 되는 줄 알았더니 또 아니네요. 그래서 접속이 될 때 사진을 찍었는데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상태는 어, 호스트가 에러고요. 어, 작동을 안 합니다. 사람이 몰려서 그런지는 현재까지로서는 모르겠습니다. 판단이 안 됩니다. 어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접속이 되면 어, 육천구백 트론을 어, 제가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밑에 나와 있습니다. 첫 화면 로그인을 하게 되면. 그래서 되는 줄 알았어요. 밑에 이제 어, 채굴한 것에 대한 출금 녹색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었고, 아, 이걸 클릭하면 되는갑다라고 해서 했는데, 여기 중요 문구가 영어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이걸 해석을 해보면 어, 당신의 어, 지갑에 있는 것을 어, 자동적으로 어, 인, 인출 진행하진 않는다. 어, 몇, 몇 가지의 확인이 또 필요하고, 어, 디지털 피가 뭐, 어, 출금하기 전에 필요하다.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어, 예전부터 뭐 가스가 필요하다, 뭐 수수료가 든다라고는 소문이 돌았는데 역시나 어, 이걸 달라고 하네요. 그래서 이거를 withdraw 그 어닝을 클릭을 딱 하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한참 있다가. 자, 그러면 어, 너의 그 토큰을, 네가 모은 토큰을 어, 활성화 시키려면 십오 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, 여기에 어, 일종의 그 가스비가, 아, 그 가스비라고 하죠. 그게 필요하다. 자, 예를 들어 어, 이걸 지급받고 싶으면 정확하게 어, 이백 티알엑스를 입금을 해라. 또는 어, use 도지코인이나 여기 사진 안 보이는데 그 비트코인 그리고 또는 이더리움을 입금을 하면 어, 십오 분 있다가 활성화 될 것이다. 자, 근데 그 방식도 일종의 그 거래소를 통해서 이 주소로 그 금액을 전송을 하는 방식이 아니라 내가 이 주소로 금액을 보낸 것에 대해서 하단에 보이는 채팅 봇을 통해서 어, 이것을 그 증명해라, 라이브 채팅 지원팀으로 어, 결제를 했다고 하는 증명서를 보내라. 그러면 어, 십오 분 정도 기다리면 너의 그 네가 모은 티알엑스를 보내줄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. 해석상 하면. 아, 참 얘네들은 무슨 그거를 가지고 이 수수료를 지급을 받으면서까지 이거를 어, 이게 과연 airdrop인지 이해가 안 가네요. 그리고 또 낚는 방송으로, 낚는 영상으로 또 추가 이벤트를 한답시고 또, 어, staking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아, 이 사이트는 어, scam입니다. 예, scam입니다. 어떤 그 저 댓글에 달아주신 분도 그 어제 새벽인가요? 계속 접속을 하는데 계속 에러가 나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시도는 했는데 어떤 분이 해당 사이트는 scam입니다 라고 하셨고, 그래서 텔레그램 그 방에도 제가 들어가서 어, 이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이 사이트를 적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띄어쓰기 하면서 트론 이벤트 닷컴이 어, legit이냐 scam이냐라고 하니까 이 사이트는 scam이래요. 예, 그 소식을 뭐 예전부터 이거 scam이다라는 소식은 들렸는데 그래도 한번 속아봤는데 예, 참 안타깝네요. airdrop은 참 역시 믿을 게 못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다른 분들도 어, 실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이거는 제끼는 걸로 하시고 뭐 계속 추가 접속은 해볼 텐데 어, 수수료를 내면서까지 진행을 하고 싶지는 않네요. 네, 어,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